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베트남이 금리 일 퍼센트 인하 전격 단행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과감하고 선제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아주경제에서 보도했어요. 네, 베트남 중앙은행이 금리 일 퍼센트 인하 전격 단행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소비 부진 등 국내 경기 침체 여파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육 개월 만에 정책금리 인하 기조로 돌렸다라는 거죠. 네, 외환보유고 안정적 환율도 배경됐다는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에, 지금 이제 미국 연준이 에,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바이든과 함께 에, 또 사 차 산업 에, 독점을 위해서 무리수를 뒀어요. 그래서 강달러를 만들려고 했는데 도리어 지금 달러가 위험해지고 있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세계 경제, 국제 공조 이런 걸 무시한 채 한마디로 이제 자기들과 함께하는 그 패거리, 예, 패거리 금융 예, 전략을 썼는데, 그래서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무슨 성경에다가 손을 얹고 뭐 서약을 하느니 정치인들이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가 아니라 내 이웃을 거지를 만들기를 해버린 거예요. 아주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미국이 금리를 계속 올릴 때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고 중국은 금리를 내리면서 동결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트남도 울트라 스텝이다 그래서 일 퍼센트 아주 금리를 과격하게 일 퍼센트씩 올리면서 두 번 올리면서 과격한 금리 인상을 했는데, 지금 금리를 인하하는 방책을 쓴 거죠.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국제시장에서 금의 가치가 올라가고 있고 달러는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반대로 가거든요, 항상. 그래서 어, 많은 세계인들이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했던 달러가 지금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미국이 연준과 바이든이, 이 바이든 정부가 계속 잔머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고 금값이 올라가게 되고 이런 정세를 빨리 읽어낸 겁니다. 그래서 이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이익에 밝아요. 왜냐하면은 뭐 중국의 천년을 지배받았다든지 뭐 일본, 프랑스 또는 일본과 프랑스의 지배뿐만 아니라 에, 각종 뭐 몽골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미국, 뭐 프랑스 이런 전쟁들을 많이 겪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상당히 애매모호하면서도 자기 이익에 굉장히 밝아요. 예, 그러니까 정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국제 관계에서도 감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들하고 사업을 하다 보면은 아, 감 잡기가 참 힘들다라는 부분들, 애매모호하고 예, 이익 앞에서는 돌변하는 부분들이 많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물론 뭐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돈 앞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돌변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그 역사적 배경에서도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트남 중앙은행이 일 퍼센트 이 금리 인하를 전격 시행한 것은 본인들의 이익이에요. 지금 미중 이 패권 경쟁, 에, 특히나 이 화폐 권력의 독점, 여기에 대한 화폐 전쟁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데, 이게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미국은 달러를 수출하는 나라고 달러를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예요. 핵무기로 세계를 지배하는 게 아니에요. 핵무기는 러시아가 더 많죠. 그래서 베트남 중앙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걸 빨리 읽어낸 겁니다. 아, 지금 달러가 위험 자산이 되고 있구나. 안전자산이 아니라 위험 자산이 되고 있구나. 지금 은행이 무너, 미국 은행이 무너졌는데 지금 사실 미국은 이걸 덮, 덮고 있는 거예요. 아, 안전하다, 안전하다 덮고 있고, 그리고 자기들이 여기서 또 금리를 동결하게 되면 진다 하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또 올린 겁니다. 금리를. 굉장히 불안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지금 상황이, 현 상황이 굉장히 불안하다. 근데 이 베트남은 이걸 딱 눈치를 채버린 겁니다. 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다면은 금리를 전격 내리자. 그리고 부동산과 소비 부진, 그러니까 내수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리나라 부동산 다 죽어라 그냥. 예, 뭐 미분양이 되든 말든, 예, 건설사가 무너지든 건설사와 연관돼 있는 인테리어, 이사업체, 가전제품 재고가 쌓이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소비가 부저, 부진이 일어나서 자영업이 망하고 소상공인 망하고 중소기업 위기 빠져도 신경을 안 써요. 어디에 신경 쓰고 있어요? 정치인들이나 관료들이 자기 이익, 자기 임기 속에서 내가 안전하고 내가 뭔가 이익만 얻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의 횡령, 어, 또 관료들의 횡령, 국회의원들이 돈 받다가 어, 지금 체포동의안 뭐 계속 터지고 있는 게 한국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예, 한국의 정치인들과 이 관료들이 굉장히 이기적인 자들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엄청 이기적인 자들이고, 해외 나가서 보면은 자국민들 이렇게 신경 안 쓰고 자국민들에 대해서 내팽개쳐 놓고 자기들 이익만 비자 장사하고 막 돈벌이하고 해외 나가서까지도 그 지랄을 하는 걸 보면은 아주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소비 부진, 여기에 초점을 딱 맞춘 거죠. 예, 그래서 경기 침체 여파를 해결해야 된다. 금리를 탁 내린 거예요. 한국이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대통령이었으면은 전격 금리를 인하시켜 버립니다. 전격 금리를 인하시키고 뭐 자금 유출이 돼 웃기는 짜장면 같은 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한국의 경제가 부동산이 무너지고 소비 부진이 일어나고 경제가 무너지면 그때 자금 유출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가 금리 올렸다고 해가지고, 예? 뭐 우리 자본이 글로 많이 유출됩니까? 신경 안 쓴다라는 거예요. 한국은 한국의 돈이 기축통화가 아니에요. 일본은 일본이나 중국, 뭐 영국이나 유로화 이런 것들은 준 기축통화 영역에 들어가 있지만 한국 돈은 해외 나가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다 달러로 바꿔야 돼. 그 정도 우리가 현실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바로 금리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전격 금리를 딱 내리고 우리 부동산이나 소비 부진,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무역 경쟁력, 그리고 경상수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해외에 나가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 돈을 쓰게끔 만들고 해외에서 관광객이나 외국인 유학생이라든지 이 외국인 유학생도 다채로운 영역, 직업 전문학교부터 해서 뭐 연예 영역까지 해가지고 다채로운 분야를 유치하고 외국인 환자도 유치하고 이런 외국인 관광객 유치하고 이러면서 무역 경쟁력을 쌓기 위해서는 빨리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 이렇게 금리 인하를 딱 하면은 무역, 경, 무역 경쟁력 생기죠. 경상수지, 예, 자기들 확보할 수 있는 기반 생기죠. 또 외국인들의 예, 투자라든지 외국인들의 참여 이런 것들을 계속 끌어들이고 외국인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고 이러한 부분들을 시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과 중국이 막 수출 경쟁 또 무역 경쟁 화폐 싸움 하고 있을 때, 패권 싸움 하고 있을 때 가장 이득을 보는 나라가 베트남인 거예요. 베트남은 어떻게 해요? 예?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게 외교를 하는 거예요. 계속 한국이나 일본이나 에, 또는 에, 중국이나 러시아나 에, 이 미국을 대할 때 우리는 모두 친구가 될 수 있다. 우리는 모두 친구야. 이런 입장에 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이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걸 베트남에 배워야 돼요. 그래서 미국이나 중국이나 일본이나 러시아나 우리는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다. 이러면서 자기 이익을, 우리 국익을 취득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처럼 특히나 이렇게 많은 뭐 북한, 일본, 러시아, 중국, 미국, 응? 뭐 유럽 이런 패권에 준하는 많은 국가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또 안보 위기 상황이 항상 도사리고 있는 우리 한반도에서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말려들고 있는 거예요. 일본이나 지금 미국에게 말려들어 가지고 얻는 건 없이 다 퍼주고 있는 거죠. 지금 삼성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 투자했다가 뒤통수 막 맞고 일본에게 그냥 가서 숙였다가 그냥 일본이 갖고 놀고 있잖아요. 지금 일본 언론들이 윤석열 그냥 호구 만들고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 호구 대라 너. 계속 한국에서 호구 만들고 있고 나라에, 나라는 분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이 지금 막 분열되니까 누가 웃어요? 기시다가 웃는 거야. 지금 기시다가 달, 다르게 보여요. 기시다가 그냥 어, 우크라이나 가고 한국에서 외교에서 승리하고 우크라이나 외교에서 승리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시다는 높이 보이고 윤석열은 어떻게 보여요? 호구로 보이는 거예요. 호구로. 예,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상황에서는 지금 뭐 민주당도 잘하는 거 없어요. 뭐 이재명 그, 어, 대표 어, 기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기들이 에, 자기 이득적으로만 에, 하여 나가는 거 보면은 한심합니다. 저는 여당 편도 아니고 야당 편도 아니에요. 저는 그냥 국민 입장에서 모든 것을 에, 분석하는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 지금 베트남 중앙은행이 일 퍼센트 에, 인하를 전격 단행했는데 한국도 빨리 이렇게 해야 한다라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